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창세기 24장 50절에서 60절 말씀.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한 사람들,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한 사람들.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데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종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발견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리브가의 가족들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일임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결단이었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은 아브라함의 종으로부터 모든 말을 듣고 결정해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는데요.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가부를 말할 수 없다는 말은 대답을 할 수 없다는 말이 아니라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로 정해진 일이 하나님의 섭리로 되어진 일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종이 전해준 말을 듣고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뜻 앞에 보여야 하는 반응은요, 온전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뜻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순종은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피조물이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인생들이 취해야 할 태도입니다. 라반과 브두엘로부터 결혼 승낙을 받은 아브라함의 종은 비로소 준비된 대접을 받는데요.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일찍 주인 아브라함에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랜 여정으로 지치기도 하고 이삭의 신부감도 찾았으니 며칠 쉬며 휴식을 취한 후에 떠나도 될 텐데 결혼 승낙을 받은 지 하루 만에 자신의 주인에게로 돌아가겠다고 한 것이죠. 그러니 리브가의 가족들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난감했을 것입니다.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람에게 딸이자 누이를 시집 보내는 일을 이렇게 속전속결로 처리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다시는 리브가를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아쉬움 때문에 리브가의 가족들은 열흘 정도 함께 시간을 보내고 떠나도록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이 형통한 길을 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며 속히 떠나겠다고 했는데요. 아브라함의 종이 자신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는 것을 서둘렀던 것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신속하게 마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은 단순한 중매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갈 배필을 찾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라반을 만날 당시에도 자신이 온 목적을 말하기 전에는 먹지도 않겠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데 지체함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모두 즉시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은 결혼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현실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결국 이견이 좁혀지지 않자 리브가의 가족들은 리브가에게 직접 선택하도록 하는데요. 리브가가 조금 더 집에 머물기를 원할 것이라 예상하고 물어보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가겠다고 했습니다. 리브가는 무모해 보이는 아브라함의 종의 요구에도 주저함이 없이 응했습니다. 리브가가 그런 반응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종의 고백을 듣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리브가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지체하지 않고 순종했던 것이죠. 리브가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는 더욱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신앙은 용기와 결단을 요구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종과 리브가 같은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놀라운 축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 앞에 머뭇거리는 자가 아니라 즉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바라기는 자신의 상황과 형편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모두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도가 하나님의 뜻 앞에 보여야 하는 반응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순종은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인생이 취해야 할 태도입니다. 주님, 하나님의 뜻 앞에 머뭇거리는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만 의지해서 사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실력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임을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심으로 용기와 은혜를 부어주셔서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받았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는 복된 인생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